서울반도체의 프로덕트 매니저를 맡고 있는 이도광 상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가표준화는 조명 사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글로벌한 회사들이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시키는 데 있어서 자가표준화가 전체 guidance를 주고 있습니다. 서울반도체는 글로벌 포럼에 같이 참여하고 사실상 포럼에 같이 참여를 하면서 한국에 있는 회사들이 글로벌하게 진출을 할 때 도움을 드리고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표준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리소스를 어떻게 절약할 수 있느냐를 가지고 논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소스를 절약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투입되는 자원에서 뭐 돈이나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시간을 절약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저희 한국에 계신 여러 업체들이 글로벌한 스탠다드 기준에 맞춰서 개발을 선행했을 때에 고객이 요청하는 사항을 바로 적용해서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미국과 유럽 고객 쪽으로 굉장히 채널이 많이 늘고 있고요. 채널을 통해서 저희 한국 기업과 같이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많이 확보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가 표준을 적용을 할 때 저희가 완제품에 대한 표준 그리고 반제품에 대한 표준 등을 정의를 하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국 업체들과 같이 손잡고 진행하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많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내년에 저희 쪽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들은 full spectrum 엘이디라고 하고 있는데 신규 라이팅 소스를 국제적으로 좀 표준으로 인정받고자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해당 과제에서부터 성과가 나온다면 한국 기업들과 같이 더 많은 협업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